네, 오늘 되게 모시기 힘든 그 한국 에이치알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주신 우리 가재산 이사장님 모시고 어, 이렇게 모시게 되었는데요. 참 영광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예, 우리 이사장님 소개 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음. 그래서 제 소개할 게 뭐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하여튼 뭐 삼성에서 그 경영관리하고 인사 쪽에 한 이십오 년 하다가 그 이십 년 전에 삼성을 나오게 됐습니다. 그 나온 이후에 어떤 일을 할까 고민하다가 삼성의 여러 가지 노하우를 갖다가 잘 정리해서 중소기업, 중견기업 전달을 하면 어떨까 이래서 그 사업을 시작한 지 뭐 이십 년 가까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사업하면서 컨설팅도 하고 교육도 하고 또 정리된 거를 책으로도 좀 내고 책도 좀 계속 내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런 노하우가 이제 중소기업에 전달돼 가지고 같이 좀 성장하면 어떨까 하는 측면에서 좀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보니까 낸 저서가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혹시 몇 권 정도 책을 내셨죠?
그 제가 책 쓴 재주 전혀 없었는데 저는 하여튼 뭐 일본 사람들한테 일하면서 이제 책을 내는 거를 보고 야, 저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해서 시작했는데요.
네,
저는 열 권 원래 목표를 했는데 하다 보니까 열 권이 넘어서 앞으로 그 피터 드러커 이런 사람들은 칠십 넘어서 다 명제를 냈길래 저도 용기를 좀 내서 삼십 권 정도 목표를 했는데 지금 열여섯 권째 썼습니다.
네, 네. 아, 아, 많이 쓰셨네요. 그 최근에 에이치알이 그 많은 변화를 맞고 있는데 또 이사장님께서 나오셔서 에이치알 전문가들을 모여서 피플스 그룹이라는 이제 협동조합을 만드셨는데 혹시 만드신 이렇게 계기가 어떤 계기로 만드시게 됐나요?
그 환경은 항상 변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사업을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내 혼자 직원들을 여러 사람 이제 데리고 일해도 충분한 수익이 되고 그랬는데 지금은 저성장에다가 또 불황에다가 특히 이 컨설팅 교육 사업 자체는 상당히 시장이 이제 좀 달라져 가지고 그 직원을 많이 데리고 일하기 좀 힘들게 됐죠.
네, 네, 네.
그래서 야, 과거의 방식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생각한 것이 모여서 같이 하자. 그래서 협동조합이라는 그 방식을 택했는데 저 협동조합은 다른 협동조합 다, 다르게 사업을 하는 교육과 인사를 하는 사업하는 사장들, 사업주들이 모인 그런 조합입니다.
음, 음.
그래서 같이 힘을 나누고 같이 힘 합치고 그래서 같이 가자는 이런 취지죠.
아, 그러면은 보통 지금 협동조합에 몇 개 정도 회사들이 같이 합쳐서 모여 있나요?
예, 뭐 처음에는 너무 어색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제 같이 하니까 참 보기도 좋고 또 성과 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자꾸 찾아오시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원칙이 있어서 같이 도와주고 같이 나누는 이런 마인드 있는 분들 좀 모시자 그래서 초기에 삼십 명이었는데 지금은 오십 분이 넘었네요. 음.
어, 예. 그럼 오십 개 회사가 모여서 서로 전문성을 발휘해서 협동조합을 만드신 거네요.
네, 예.
예. 그러면 주로 모인 회사들이 모여서 이제 주로 어떤 쪽을 일을 하고 있는지 좀 궁금하네요.
음, 그 인사 교육 부분은 사람을 뽑아서 이 사람들 배치하고 교육을 시켜서 성장시키면서 이 사람들을 평가하고 평가에 따른 보상을 해주고 보상에 따른 승진 승격도 하고 또 이 사람들이 나가는 이런 노사 문제까지 연결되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는 그 채용부터 노사 문제 최종적으로 나가는 이 프로세스에 그 관련된 사업을 한 분들이 모였기 때문에 인사에 관한 한 뭐 요람에서 무덤까지 토탈 서비스가 가능하도록 모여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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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 인사 범위 관련돼서는 채용부터 마지막 그 노무 관리까지 모든 뭐 안에 교육부터 해서 모든 분야를 다 모여 있다는 얘기신 거네요.
음. 네. 네, 예. 음.
예. 그러면 그렇게 모이, 모이게, 모여서 이제 앞으로 가, 가는, 가려고 하는 어떤 방향이나 또 어떤 핵심 가치는 또 어떤 게 갖고, 갖고 계시나요?
기본적으로 모였을 때의 파워는 이제 그 원래 적은 직원이지만 모이면 많은 직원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복합 서비스가 가능한 거지요.
예. 네네.
그러니까 하나만 뭐 컨설팅 하나만 하는 거예요. 교육 같이 할 수 있는 이 복합 서비스가 가능하고요.
네.
또 이제 그 그런 일을 하려면 그 크지 않으면 상대방이 그 선택을 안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대형화도 필요하죠. 그럴 때 이제 모이면 대형화 되는.
네네. 네네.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거를 수시로 맞춤식으로 기업의 니즈에 맞춰서 맞춤식으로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켜야 할 원칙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원칙은 내가 하지 않는 일을 남한테 소개해 준다.
음,
쉽게 말하면 그 남한테 주면 거꾸로 상대방 나한테 줄 게 아닌가. 그래서 give and give를 원래 시작에 저희 그 뭐랄까요?
음, 음,
미션이랄까요? 저희 하여튼 이, 음, 조직 끌어갈 때에 공유 가치로 그래서 서로 도와주면 음, 음, 상대방도 또 도와줄 게 아닌가 이런 측면에서 윈윈 효과죠.
음, 음, 음. 음. 최근에 많은 사업 모델들이 공유 모델들이 많이 나와서 뭐 그 미국이나 한국에도 음. 그런 모델들이 많이 나오, 나오고 있고 성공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에이치알 분야의 그런 그 플랫폼 공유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는 거기까지 생각 안 했는데 좀 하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가 있는 것 같아서 한, 한편으로는 흐뭇하기도 하지만 지금 환경 자체가 모인다고 되는 환경이 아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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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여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이런 지혜는 앞으로 계속 생각하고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모였다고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네. 일단 모이는 시작을 했으니 그 어려움을 이걸 좀 좋은 플랫폼으로 아까 되게 와닿던 게 이제 대기업에서 오래 근무하시고 인사 근무를 하시고 중소기업들의 이제 인사들이 많이 부- 에이치알 쪽이 많이 부족하니 이제 그쪽에 좀 더 좋은 어떤 그 방향을 제시해주고 또 어떤 그 에이치알 쪽에 어떤 가치를 좀 잘 이렇게 보급해주는 일을 많이 하시는 거와 협동조합과 많이 좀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제가 듣기로 한국형 그 인사 조직 연구회라고 하고 계셔서 기존의 그 인사가 아닌 한국만에 맞는 인사 이렇게 개발 연구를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자세 어떤 내용인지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저희 뭐 협동조합 멤버들이 대부분 동참을 하고 있지만 제가 현장에서 그 사십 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요. 우리나라 인사 교육 제도가 아주 굉장히 뭐 뛰어난 것도 많고 하여튼 뭐 다른 일류 기업들이 벤치마킹 한 것도 많지만 근본적으로 이러한 제도들이 대부분이 수입입니다.
예,
그게 한 오십 년 동안 일본 수입한 걸 썼고 아이엠에프 이후는 미국에서 수입한 성과주의가 이게 수입돼서 썼는데 물론 엄청 역할을 했죠.
예,
근데 큰 성과 있을 때는 반드시 빛이 강하면 그림자가 있듯이 이런 제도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이제 결함, 운영 잘못해서 대한 문제점 이런 것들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한 거죠.
예, 네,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야, 우리 것은 없을까 해서 우리 국민성, 우리 경영 방식, 우리의 정서에 맞는 이러한 인사제도, 교육제도를 좀 만들어야 될 거 아닌가 하는 그 하여튼 뭐 순수한 의미의 시작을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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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저희는 뭐 엄청난 이론적인 배경도 없는 게 뭐 있기 때문에 주로 현장의 그 사례 연구 이걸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예. 매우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이제 그 아, 말씀처럼 일본이나 미국의 인사 모델을 한국이 많이 도입을 했는데 이제 한국만의 인사 모델이 나올 시점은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좀 그런 부분이 잘 개발되면 좋겠네요.
예를 들면 과거에 그 빨리빨리 제가 해외 근무할 때는 빨리빨리가 듣기만 해도 창피하더라고요.
예, 예,
근데 디지털 시대가 되면서 이 빨리빨리가 크게 기여를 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일본도 상당 부분 따라가고 또 일본 누르기도 하고, 그게 우리 고유의 국민성이 제조업체에는 빨리빨리가 정말 안 좋은 정서였고 안 좋은 방식이었지만 디지털 시대에는 빨리빨리 하는, 하여튼 안 되면 빨리 부시고 다시 하는, 이거 작동돼서 지금의 대한민국 됐는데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 측면에서 보면 우리 국민성이 가진 너무너무 많습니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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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를 하나만 들면 우리가 흔히 쓸 때 우리, 우리 아버지, 우리 엄마, 또 우리 마누라 쓰잖아요.
네네.
그 외국 사람들은 큰일 날 일이죠.
그쵸.
그때 우리, 우리라는 용어는 실제로는 아이의 복수 우위가 아니고요. 함께 간다는 뜻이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지금 인사 프로세스가 흐름이 협업이 안 되면 이제 곤란한, 그래서 경쟁이 배신한다는 책도 있잖아요.
아, 음, 맞습니다. 예, 예.
앞으로는 같이 손잡고 협업하는 이쪽으로 이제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성이 그쪽이 상당히 맞지 않나.
음, 네네.
쉽게 말하면 뭐 이제 한류의 경영도 이제 거론이 될 때가 돼서 그 관심을 좀 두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진짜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어, 경영, 그 기업이 기반이 되어야지 산업, 그 국가 경제가 상당히 중요한데 그 분야에서도 경영 분야에서도 이제 한류에 한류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는 매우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아까 또 제가 들은 것 중에서 되게 와닿던 말이 give and give예요. 어, 사실 우리 사회가 이제 쉬운 얘기는 아니잖아요. 어, 먼저 받고 주던지 <laughs> 아니면 받고 안 주던지 이런 일들이 많지 먼저 give and give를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또 어떻게 그런 생각들로 이렇게 그 만들게 되는지가 좀 궁금해요.
음. 기본적으로 그 저성장 그 시대에 불황기 특히 했을 때는 이제 옛날처럼 큰 돈을 벌고 이런 게 좀 어렵거든요. 이제 독점주 한다는 게 이제 어렵잖아요.
네네.
이런 때일수록 이제 나눠야 되는데, 음, 사람은 세 가지 분류가 있다 하네요. 테이크만 하는 taker, 그 다음에 그 give and give하는 matcher라고 그러대요.
예. 예.
음, 또 한 부류는 이제 주기만 하는 사람인데 그게 이제 테레사 수녀 이런 분이잖아요.
네네.
그런데 결국은 이 세 부류가 특징이 뭐냐면 테이크만 사람은 죽었을 때 야, 잘 죽었다 생각하지만 그 기부한 사람, 테레사 수녀 이런 분들은 죽었을 때 야, 정말 안 됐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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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런 이태복 신부 이런 사람 다 그런 분들이잖아요.
네네. 네네.
이런 쪽의 방향으로 이제 우리 사회가 가지 않으면 이제 행복 이런 것도 이제 뭐 목표만 음, 세워놓고 줄다름하는 이런 게임도 이제 어려워졌잖아요.
네. 네네.
그런 측면에서 앞으로는 좀 나누고 쪼개고 같이 쉐어하는, 그래서 협업하는 이런 것이 앞으로 살아가는 지혜가 되고 그게 경제의 버팀목이 돼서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음, 예. 어쩌면 우리 사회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지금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이제 대한민국도 성장이 성장해서 달려왔다면 이제는 좀 더 이제 기부, 기부를 할 수 있는 좀 그런 모델이 나와야지 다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얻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그 어떤 give and give의 마인드로 이제 협동조합을 만드셔서 또 대기업에서 많은 노하우를 쌓았던 걸 중소기업들한테 이제 주신다고 했는데 사실 중소기업들이 인사가 되게 취약하잖아요. 뭐 인력도 그렇고요. 이런 부분 되게 취약한데 또 취약한데 또 점, 이런 부분을 제대로 받을 부분, 받을 수 있는 것도 많지 않은 게 사실인 것 같아요. 어, 이런 환경에서 어떤 피플스 그룹이 좀 앞으로 나가자 나오고자 하는 그런 말씀 좀 듣고 싶습니다.
중소기업 현장 가보니까 사실은 뭐 하고 싶어도 돈도 없고 사람도 없고 시간도 없다.
네.
이 세 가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laughs> 네, 네, 맞죠.
근데 이거를 그 안 된다 하면 답이 없겠지만 사실 생각해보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우리 피플스 멤버들은 그 젊은 사람보다는 기업에서 이십 년, 삼십 년 한 이런 중고령자라 그럴까요? 이런 분들이 모였거든요.
네, 네,
이런 분들은 이제 뭐 마음의 여유도 좀 있고 조금 덜 받아도 이제 나누면서 기쁨도 있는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런 분들이 모여서 또 하나 지혜가 정부에서 무료 어, 뭐 하여튼 뭐 일부 지원만 하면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 중고령이 있는 그 특히 퇴직한 분들 꽤 있는데요.
네네,
그 이런 분들이 이 정부 지원 시스템을 딱 결합해서 한다 하면 아까 얘기한 세 가지 중소기업의 어려운 점을 상당 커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또 경험도 많이 했고요.
네네, 음, 음, 네네,
또 그런 모델에 대해서 상당히 호의적이기 때문에 우리 그 피플스그룹이 할 일이 앞으로 계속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네네. 네, 그, 어떻게 보면은 우리 사회에 매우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또 많은 경험을 통해서 또 좋은 전문가들이 모여서 만드시는 것 같아요. 어, 중소기업의 에이치알이나 이런 분로 힘드신 분들은 우리 이제 피플스 그룹을 통해서 많은 이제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매우 뭐 저도 상당히 많이 공감이 됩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우리 그 하고 싶은 말씀이나 있으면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치열한 뭐 대기업 경쟁 속에서 그 뭐 음, 오랫동안 있었고요. 나와서도 그런 일을 해봤는데 결국은 우리가 그 행복이 뭔지 이걸 생각할 때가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고도성장기를 통해 가지고 얻은 것도 너무너무 많지만 지금 모든 나쁜 지편 한국 전부 일 등이거든요.
네,
자살률도 일 위, 그다음 교통사고도 일 위, 이혼 증가율도 일 위, 뭐 심지어는 애 낳는 것까지도 이제 꼴찌아니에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제 그 인디안들이 말 타고 가다가 정지하고 뒤를 쳐다본다 하네요.
네네,
그 이유가 우리가 달리고 와, 오고 있지만 우리 영혼이 쫓아오는지 그걸 그 확인하려고 본다 그래요.
네네, 네, 네, 네,
우리가 달, 다름질만 했는데 우리도 가끔 <laughs> 뒤도 보고 옆을 보면서 좀 생각도 하고 이제 진짜 행복이 뭔지는 측면에서 보면 작은 나눔, 작은 뭐 기부 이런 것들이 자꾸 쌓여가지고 이제 살벌한 이런 그, 그 뭐 목표 지향적 이것도 중요하긴 하겠지만 조금 되돌아보는 이런 활동을 하여튼 뭐 작은 그 힘이지만 계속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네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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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네, 네네, 네. 오늘 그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저도 되게 존경하 제가 존경하는 우리 대표 이사장님이신데 이렇게 또 좋은 자리 해주셨고 사실 이제 나누 이제 협동자 외에도 만드신 최근에 쓴 저서 그가 있죠. 그 직원 그 직원 행복 제목이 <laughs>
직원 행, 행복에 그 잘, 그 이게 저, 뭐야, 그, 안 통해가지고, 왜 행복 경영인가를 이렇게 좀 바꿨습니다.
예, 네네. 예. 아, 아, 그러시구나요.
네.
그 책을 저도 최근에 봐서 되게 좀 재밌게 봤는데 아마 다음 기회가 되면은 정말 새로운 이제 조직 모델이 필요한데 그런 모델을 많이 제시해주고 어떻게 가야 될지를 많이 얘기해주시고 또 사례를 많이 해주셔서 그런 얘기를 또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